어우야. 아야, 아야. 엄마 내게 말했잖아. 알약 두 뭉치 200만 원만 주세요. 차 한 대 사게요. 아야, 아야. 반갑습니다. 슈마 버거형의 버거형입니다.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정말 사고 싶었던 차량인데요. SUV의 아버지죠. 탱크도 이 차와 부딪히면 날아갈 정도의 어떤 강인함을 가지고 있는 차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아이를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It's Showtime 렉스턴입니다. 렌지로버 가져오신다고 했잖아요. 가지러 오기로 한 친구가 연락이 안 받는다. 04년식 렉스턴입니다. 정말 SUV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죠. 이 차를 처음 쌍용에서 나왔을 때는요, 정말 트럭보다 더 멋있는 차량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정말 단단하고 그 강인함이 느껴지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의 일단은 전반적인 내부 그리고 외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부 한번 살펴볼게요. SUV의 강자의 어떤 것만큼 라이트가 굉장히 큽니다. 앞에 키면요 거의 눈이 부실 정도로 크고요. 정말 그땐 파격적이었죠. 이게 웬만한 차량이랑 부딪히면요 앞에 차는 튕겨 나갑니다. 자, 타이어 한번 볼게요. 아, 타이어 정말 예술이죠. 네, 큽니다. 타이어가 커요. 휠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스럽지만 그냥 색칠한 겁니다. 네. 야, 이거 수동이냐 자동이냐? 자동이야? 자동이야? 그 당시 때 정말 파격적인 디자인이었습니다. 옆라인 한번 보세요. 아, 이 아이 정말 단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꼭 제 활배근을 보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 자식 엉덩이 한번 봐야 되겠죠? 엉덩이. 이게 뭐죠?
뒤에 거울 뭐라고?
뒤로 이렇게 거울을 봐? 네, 뭐 그런 거고요. 잘 만들어 놨어요. 아주 강철 같아요. 탱크 같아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여러분들 잠깐 와보시죠. 안에 내부를 좀 개조했습니다. 이건 다 허가 받아서 개조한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한번 더 강조해드리고 싶네요. 실내 내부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정확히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가요, 묵직합니다. 묵직해요. 아주 단단합니다. 이 차는요, 탱크입니다. 탱크. 이 차를 가지고 다니는 20대 초반, 중반 남자들은 사실 여자 꼬시려고 이 차 많이 샀습니다. 이 차 타고 다니는 새끼 꽤 있었는데 <laughs> 여자 많이 꼬셨습니다. 그 새끼. 예. 차량 내부 들어가지 뭐. 자, 일단 차량 내부에 좀 들어왔고요. 자, 일단 계기판 한번 볼게요. 일단 굴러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응? 이게 뭐죠? 콘돔이니? 뭐야 이거?
렌즈 클리너.
아, 렌즈 클리너야? 야, 이 감성 보이니? 동전? 동전 넣는 거? 야, 얘네들 이런 거, 요즘 이런 거 있냐 뭐. 이거 다 네 거니? 5만원짜리? 다 네 거야?
네, 세차하려고.
아, 새끼 또 못 가져가게 그렇게 딱 얘기하냐, 새끼 짜증나게. 옛날 차 같은 경우는요, 차 스타트를 여러분들 딱 차 키를 꼽으시고 ON으로 놓은 상태에서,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그리고 배에 똑똑 소리 몇 번 들리면 이렇게 걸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요, 이 스타트 버튼이 나갑니다. 옛날 때는 이런 걸로 수리 많이 했거든요, 사실. 잠깐만요. 아, 담배를 피웠던 분이시네요. 차주가 담배를 많이 핍니다. 할아버지들이 차에 타 그러면 딱 차에 타면 담배 냄새, 그리고 모과 냄새가 났거든요. 어우야. 뭐죠? 회전문장수인가요? 뒷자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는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개조된 차량입니다. 이게 뭐야, 이 새끼야, 이거. 이 전투 뭐야? 이 새끼 이거. 어? 사무실 과자를 횡령해. 응, 좋았어. 이건 뭐야? 겨울왕국? 이거 색칠 공문 아니잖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약간 똘끼 있네, 저거. 이거 뭐야? 이불 이거 네 거야? 네가 샀어? 뭐 이상한 거 붙이면 안 된다. 어? 잠깐만요. 야, 이거 큰일인데요. 여자 화장품 냄새가 납니다. 야, 솔직히 말 안 해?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건가요, 가죽 자켓?
네.
비닐이네요. 자, 뒷자리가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불이 쫙 깔려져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이걸로 차박 컨텐츠를 찍을 건데, 여기서 제가 잠을 잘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어우, 바닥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불을 만들어 줬어요. 와, 이거 진짜 잘 수 있겠는데? 좋다. 여기서 옆에 한번 누워봐. 이쪽 와봐, 한번 누워봐. 아니, 내가 뭐 누굴 태운다는 건 아닌데, 이 차 안에서는 아주 재미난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네요. 아, 진짜 이 아이를 안고 있으니까 정말 저도 소름이 끼친 적은 처음입니다. 어? 여기 밑에 아주 재미난 게 보이네요. 자, 이불 한번 치워볼게요. 야! <laughs> 어디?
봉투가 있습니다.
에이씨, 봉투만 넣어놨네, 이 새끼 이거. 아. 야, 이거 낚싯대도 다 있고, 좀 오래된 차를 가지고 산 다음에 요즘 캠핑족들 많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해갖고 다니는 것도 꽤 매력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수납 공간 진짜 좋네. 야, 차가 실용성이 너무 좋습니다. 렉스턴 2004년식 한번 달려볼까요? 어우야. 어우야. 드디어 우리 렉스턴의 심장을 느낄 수 있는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6년이 지난 차량인데 엔진 소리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 엔진 소리면요, 나이스한 겁니다, 사실.
이야, 야, 지니 내비게이션 정말 오랜만이다. 지니 내비게이션. 이것도 이제 추억이 돼버렸어. 지니. 아, 지니. 너 없는 동안에 나 한 번도 널 생각한 적 없어, 지니. 어우야. 와, 생각보다 차가 되게 잘 나갑니다. 네. 자, 렉스턴 2004년식. 일단 이거 경유고요. 사륜구동입니다. 그리고 연비는요 11.8km 나옵니다. 고속도로 연비는 13에서 14km까지 나오고요. 아, 라이트가 수동이네요. 라이트 잘 끄고 다녀야 됩니다. 기사님도 또 부르면 또 아우, 그 돈이에요. 야, 탱크를 보는 것 같아요. 진짜 탱크를. 2004년도 때 제가 몇 살이었냐면, 야, 25대네. 야, 그때 이것 끌고 다니면 여자애들이 뭐 어마어마하게 쫓아다녔습니다. 아, 좋아요. 차 좋습니다. 전에 페라리를 몰았을 때 그 엔진 소리랑 비슷하게 납니다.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그런 어떤 불안감도 좀 있지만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아, 조금 밀리는 감이 있는데요. 한 50m 전부터 잡아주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야, 에어컨 필터에서요, 썩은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렉스턴이 처음 나왔을 때요, 에어컨 히터는 짱입니다. 이게 그냥 틀면 시원해지고 그냥 틀면은 뜨뜻해집니다. 옵션이 아쉬운 게 엉뜨가 없네. 엉뜨. 엉뜨가 뭔지 아세요? 엉덩이 뜨겁게 하는 거. 최고 시속은 220까지 돼 있는데요. 사실 이런 차 같은 경우는 한 140, 160만 돼도 좀 떨리거든요. 그래도 그 정도까지 밟아봐야지만 이 차의 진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많은 여성들이 지금 잘 쳐다보고 있죠? 네, 좋아요. 네. 그런 건 찍지 말아요. 알았어요? 아구지 찢어질 수가 있어요. 저는 꽂아요. 빠꾸 없어요. 야, 선글라스 케이스도 크네요. 이건 뭐죠? 선글라스 케이스 하나 더 있어. 이건 뭐죠? 야, 대박이다. 이건 진짜 감성이네. 좋네. 한번 찍어줘요. 이거 CD 케이스 아니야, 이거? 어? CD가 없는데? 이 라디오도 없습니까? 오디오가 아예 없어요? 아, 오디오를 떼고 지니를 붙였구나. 아, 지니! 아, 너 없는 동안에 난 한 번도 널 생각한 적 없어, 지니! 너 모를 거야! 자, 이제 속도 한번 내볼게요. 지금 80km 정도 달리고 있고요. RPM은 3까지 찍히고 있습니다. 아, 근데 차가 너무 잘 나갑니다. 진짜로. 농담 아니고. 이 차 모는 재미가 있네. SUV 차량인데, 와, 무슨 화물차 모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브레이크랑 악셀 자체가 밑으로 바닥으로 찍히니까 오, 되게 재밌네요. 아우, 불법 좌회전 혼나야 되겠죠? 차량 내부가 생각보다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 정도면요.
라이트 좋습니다. 좋아요. 네. 화장실 조명 불빛이 조금 있네요. 그런 느낌이고요. 이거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레토나지. 군대에서 레토나들, 그지? 핸들 봐라, 핸들. 와, 진짜 크다. 이런 차는 가끔 몰면 되게 재밌어, 사실. 어렸을 때 막 내가 사고 싶었던 차들 있잖아.
네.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몰아보고 싶어. 근데 만약에 네가 선배님 제가 뭐 S클래스 한 대 사주겠습니다 라고 하면 난 차에 관심은 없지만 받아. 받긴 받지. 나 진짜 20대 때 이 차를 너무 사고 싶었어. 나는 그 당시 때 아반떼랑 레조 끌고 다녔거든. 아반떼는 엄마 차였고 레조는 우리 친누나 차였거든. 그리고 차가 워낙 묵직하고 크다 보니까 이 차 자체가 쇼바가 있는 건 아닌데 울퉁불퉁한데도 되게 무게감이 좀 느껴지게 밑으로 꾹꾹 누르면서 간다는 느낌이 좀 있어. 승차감이 좋은 차는 아니거든? 차가 너무 재밌어 지금.
탱크 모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탱크야, 탱크. 이 차는 탱크야, 탱크. 와, 이것도 잘 돼 있다. 후방. 옛날 때는 이 후방 카메라랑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지니 <laughs> 지니 지니 진짜 돈 많이 벌었을 거야. 지금은 어플이나 내비게이션들 이런 게 어플이 많이 생겨나서 좀 저거 하지만 옛날 때 진짜 어마어마했을 거야. 반갑다, 충성. 자, 오늘은 탱크 같은 차죠. 04년식 렉스턴 한번 타봤습니다. 이 차를 타면서 제가 느꼈던 건요, 옛날 때 추억이 좀 생각이 납니다. 어렸을 때 정말 사고 싶었던 차였고, 지금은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걸 조기 폐차 시키던가, 요즘 캠핑이 유행이니까 이런 거 하나 사실 세컨 차를 사셔서 가족들이랑 놀러 갈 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버거형의 슈마허 버거형, 세월이 지난 차라 사실 안에 내부나 외부적인 게 사실 부족한 부분들이 많지만 여러분들 캠핑카나 개조해서 세컨 카로 타고 다니시기엔 정말 적합한 차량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슈마허 버거형, 다음에는 더 멋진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Oh yeah.